이 그래프부터 그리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.
네.
점근선이 몇 콤마 몇?
2,1.
2,1이죠. 2, 얼마다? 1이다. 이렇게 그어주세요. 이렇게 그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k가 음수죠?
네.
음수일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는 거 아세요?
네.
이렇게 그려지죠? 근데 얘가 뭐예요? X축, Y축과 만나는 거잖아요.
네.
X축과 만나는 건 X절편이거든요.
네.
그럼 Y가 얼마일 때야? 0일 때의 값이지.
네.
그럼 0은 x-2분의 k 플러스 1이고 x-1을 양변에 곱할게요.
네.
그러면 0은 k 플러스 x-2죠.
네.
우리가 구한 건 x잖아요.
네.
그러면 2-k가 되죠.
네.
그래서 여기가 a인데 2-k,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제 y 절편은 뭐가 되는 겁니까? X가 0일 때의 값이죠?
네.
그럼 이제 대입하시면 y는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얼마 1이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야? X가 0일 때 1 마이너스 2분의 k가 되는 것이죠?
네.
네, 구했어요. 자, 근데 A, B, C가 어떻게 되는 거야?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랬잖아. 그래 안 그래?
네.
C가 뭔데? 점근선의 교점 여기잖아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렇지? 근데 이 점, 어떤 점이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있는 건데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? 직선.
네.
그러면 0,1 2분의 k가 있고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b가 돼요. 그 다음 c가 있는데 이게 1,1이에요. 그렇죠?
네.
그 다음에 얘는 a가 있는데 2-k, 0입니다. 그럼 뭐야? 한 직선에 있으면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예요.
네.
기울기 해보시면은 1분의 2분의 k 플러스 1이고 그렇죠?
네.
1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2죠.
네.
그죠? 그래가지고 양변 해보시면 2k 플러스 1에 1 마이너스 k가 얼마다? 마이너스 2다 되시고요. 그래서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k에 마이너스 2분의 잠깐만 이거 좀 전개 이거 정리해 볼게요. 이거 필요 없고요. 그죠? 자, 전개해 보시면 마이너스 2분의 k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2분의 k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2분의 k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죠?
네.
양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플러스 k 4가 되고 k제곱 플러스 k에 마이너스 6이 0이니까 k 플러스 3 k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K는 얼마? 2 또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. 그죠?
네.
자, k는 얼마? 음수라고 했으니까 얼마다? 마이너스 3이다 라고 되겠죠.
네.
되셨나요?
네.
네.